네, 출마 선언문 낭독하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공을 위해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캐도난마 강적들 메인 진행자이자 채널에이 메인뉴스 기자 앵커 출신 박종진입니다. 저는 오늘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인천 서구갑 출마를 선언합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일 총선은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와 자유는 가지고 있을 때 지켜야 합니다. 소중한 사람이 떠났을 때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는 실수처럼 똑같은 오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입법기관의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허니문 기간도 주지 않은 채 대통령 흠집내기와 사사건건, 행정부 발목 잡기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실패해야 정권을 다시 찾을 수 있다는 생각에만 집착하는 정당이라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과 국민을 사랑하는 모습인지 스스로 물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이 이번 총선으로 윤석열 정부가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박종진이 밀알이 되어 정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남북이 쪼개져 있는 것도 가슴이 아픈데 여야로 쫙 갈라져 대화도 타협도 없는 이 정치판을 협상이 가능한 상, 상태로 되돌려 놓겠습니다. 저는 방송 시사토크 진행을 통해서 여야 정치인들과 친분을 쌓았고 청와대 출입기자, 국회 출입기자, 정치팀장, 국민의힘 지역위원장, 기업 경영자, 대학 교수 등 많은 경력을 통해 내공을 쌓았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국회를 대화로 정상화시키고 가장 중요한 민생, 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 한 몸 던지겠습니다. 인천 서구 지역 현안들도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사통팔달 교통의 중심 도시, 함께 잘 사는 행복도시, 건강하고 쾌적한 도시, 삶이 풍요로운 도시, 박종진이 꼭 만들겠습니다.
우리가 뽑은 윤석열 정부의 성공은 대한민국의 성공이자 인천 서구 주민들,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의 성공입니다. 부디 한 번만이라도 제대로 일할 수 있도록 여당인 국민의힘에 우리 국민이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이의 고향 인천 서구에서 참된 정치인으로 정직한 일꾼으로 거듭 태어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인천 서구 여러분께 받은 은혜를 두고 두고 갚겠습니다. 여러분과의 약속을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국민의힘 박종진 올림.
우리 지역에 계시다가 떠나신 거 상당히 아쉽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그, 그런 국회의원 서구 발전을 위해서 있었다면은 거기에 계속 계시다가 에, 지역구 이제 바뀌는 건 관계가 없는데 어, 일단 장기 한 이, 삼 년 동안 공백 계시다가 출마를 하신다 그러니까 많은 그 문제점을 지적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거기에 대한 뭐 대안이 혹시 있습니까 앞으로?
네네. 참고로 제가 애가 네 명입니다. 예. 지역위원장으로 제가 일 년 반을 버텼습니다. 그냥 떠난 건 아닙니다. 일 년 반 동안 버텨 있었고 경제적으로 무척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회사로 취직한 겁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그 이후에도 지금까지 서구의 사람들하고 계속 관계를 맺어왔고 계속 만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서구 사람들하고 계속 소통하고 있었고, 이번에도 서구의 유지들하고 저를 찾아와서 이 백중세, 백중세인 지역에 꼭 좀 나와달라고 간절히 부탁을 해서 그래서 승부를 내게 된 겁니다. 어, 그 사실 서구 자체가 전부 험지라는 거를 이제 중앙당도 알고 있고 저희 국민의힘 쪽에서는 굉장히 험지라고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갑은 그래도 제가 방송 앵커 출신으로서 인지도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인지도가 있는 곳에서 한 곳이라도 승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주민들의 의견을 제가 받아들여서 인천 서구 갑으로 가게 된 겁니다. 국민의힘을 위하고, 예, 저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이 한석이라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예, 제가 요, 용기를 내서 서구 갑으로 왔다. 예, 전략적인 측면에서 주민들이 그렇게 요구를 해서 왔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하게 우리 서구갑이 후보님들이 이제 난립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소식을 들으셨는지 안 들으셨는지 모르지만은 전략공천 얘기가 좀 나왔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과거에 우리 청장 시절, 이 선거 시절에도 뭐 유사한 현상이 똑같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예비 후보들이 대항을 제대로 못했어요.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차원이 좀 다르거든요. 그럼 만약에 전략공천으로 내려오는 사람이 있다 하면은 거기에 대한 대처를 어떤 식으로 그 가질 생각이십니까?
당의 결정이라면은 저는 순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대항하는 것들에 대해서 별로 실효성도 없고요. 서로 우리 당 내에서 불협화음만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아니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당의 입장을 받아들일 생각.
그 만약 전략공천일 때는 강력하게 그 반발을 하겠다. 왜냐하면 서구가 과거에도 청장 시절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다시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면은 이거는 그냥 묵과할 사안이 아니다는 현재 출마한 분 중에 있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이제 여쭤보는 겁니다.
네.
만약에 그럼 그분들이 에, 협조를 요할 때 우리 예비 후보님한테 그럴 때, 예, 협조를 요할 때는 어떤 생각을 가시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저한테요.
왜냐하면은
저는 뭐 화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대화와 소통으로 해야 되겠지만 중앙당에서 결정한 문제를 이게 험지인 경우에는 사실 경선하면은 더 많이 쪼개지는 경우가 많고요. 험지인 경우는 한시가 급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예, 전략공천 이야기가 아마 적극적으로 거론이 될 겁니다. 이 경선하면서 서로, 서로 원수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경선이 장점도 있습니다. 경상도 지역이나 서울 강남 지역이나 국민의힘이 유리, 유리한 지역은 당연히 시간이 짧아도 경선을 하는 게 사실은 맞죠. 그러나 이렇게 험지 같은 경우는 시간적 여유를 덜기 위해서라도 예, 전략적으로 아마 중앙당이 판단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당의 결정에 순복하는 게 전 맞다고 봅니다.
아직까지 지역이 나눠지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 서구가 갑을에서 갑을병으로 세 명을 한다고 하는데 기존에 보면 지금 갑을만 예비 후보 등록을 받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향후에 지역이 나눠져서 갑을병으로 됐을 때 저 구도심이냐 청라 이쪽이냐 뭐 검단 쪽이냐 이리 각 세 군데로 나뉘잖아요.
네네. 네네.
나뉘면 우리 박 후보께서는 어느 쪽으로 지금
저는 구도심입니다. 예.
구도심?
예, 가자, 성남, 가정동.
신현 원창동. 예.
뭐 거기도 뭐 한두 명 경선을 경선을 할 것 같은데.
예, 그건 중앙당이 결정할 부분이고요. 이제 공천심사위원회하고 위원장이 결정이 됐으니까 예, 그분들이 아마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공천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큰 그림에서 뭐 바둑 한 수 한 수 장군, 응? 멍군 하면서 굉장히 전략이 필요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공천도 굉장한 전략의 싸움이다. 그 전문가들이 다 모여서 하니까 저는 승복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국민의힘 일 호 인재영입 박상수 변호사입니다.
네네.
서구 갑으로 나가시는 거 아닌가요?
근데 공식적인 어나운스는 제가 들은 적이 없고요. 비공식적인 라인으로만 들었는데 그건 확인, 제대로 본인의 입으로 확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캐도난마로 유명하신 그 앵커 출신 박종진 후보님 반갑습니다.
네.
아, 저는 인천시청 출입하는 그 매일뉴스의 조지근 기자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예. 캐도난마를 오랫동안 진행하셔서 그 뭐 서구 주민뿐만 아니고 전국에서 모르시는 분이 없는 거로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
어, 인지도는 뭐 어느 누구보다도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네.
어, 먼저 그 경선 통과가 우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공천.
공천 받는 게 우선입니다.
경선을 통과를 하셔야 되는데 경선을 통과하기 위한 어, 이런 각오나 이런 그 비책이 있으시다면 어, 듣고 싶습니다.
중앙당에서 서구 전체가 험지 지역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갑은 어, 백중 열세나 백중세 정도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는데, 예, 선거는 삼 요소가 바람과 구도, 그다음에 인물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인물이 움직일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제가 과거 조금 교만스러울 때, 교만할 때는 제가 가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는 셀럽이고 인지도가 높기 때문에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선거 두 번 나오면서 결론을 내린 게 인물이 아무리 저기 해도 구도와 이 바람에 절대 인물이 미칠 수 있는 게 이 퍼센트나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제가 아, 알게 됐습니다. 일, 이 퍼센트 내에 백중세 지역에 가서 한 석이라도 제가 가져오는 게 당을 위한 것이고 윤석열 정부를 위한 것이다. 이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중앙당이 이 부분을 잘 판단해 줄 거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구 갑은 아무래도 지금 백중세기 때문에 인지도 높은, 저같이 좀 셀럽이 나오는 것이, 인지도 높은 나오는 것이 승리가 좀 더 확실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후보님 경선은 걱정을 않고 계신?
경선을 결정하면 당연히 경선에 응해서, 예, 경선을 할 예정이죠.
예. 예. 아, 예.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중앙당의 결정에 따를 예정입니다.
예. 어, 서구 주민들께서는 그 앵커 박종진을 원하는 게 아니고 어, 일 잘하는 정치인 박종진을 원할 겁니다.
네.
원하고 있습니다. 어, 경선에 통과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현재 상황이라, 상황이라면 서구 갑에는 그 김규홍이라는 더불어민주당 큰 산이 버티고 있다고 어, 보여집니다. 어, 그분을 그런 그 큰 산을 넘으셔야 국힘이 되시는 건데요. 어, 서구 주민들께 어떤 비전을 주셔야 되고 또 어떤 공약을 하실 건지 주민들은 상당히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김교흥 의원님은 제가 알기로, 제가 그냥 그것도 비공식적이고 저 을로 이미 선언한 상태고요. 예. 그러니까 새로 이렇게 조정이 되면 아마 을 쪽으로 나가는 걸로 이미 언론에서, 네, 이미 나온 내용이니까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동안 묻고 싶은 건, 제가 가장동, 가좌동, 석남동, 신현원창동을 지금 한 다섯 번째 계속 걷고 돌아다니면서 느낀 게, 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예, 너무 노후화돼 있고, 예, 여기를 정말, 어, 중앙의 유력한 인사나 중앙의, 중앙 정치에 밝은 사람이 와서 정말, 예, 도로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이 열악한 환경을 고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동안 뭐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직 국회의원들이나 과거 국회의원들. 어, 저는 지역 정치인의 색깔보다는 중앙에서 많이 활동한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중앙에서 모든 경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모든 인맥이 다 중앙에 있기 때문에, 어, 하물며 예산 하나라도, 기획예산처 출입기자도 했고요. 네, 예산 하나라도 제가 힘 있는 정치인 되겠다. 중앙에 모든 인맥을 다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진짜 실질적으로 인천 서구 전체의 발전과 인천 서구 갑 열악한 여러 가지 환경들 이런 거에 결론은 예산 아니겠습니까? 예, 예산을 따오는데 제가 아마 그동안 어느 누구도 못했던 그런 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구의 현안 문제가 많거든요, 사실요.
네네.
어, 국회의원이 되신다고 그러면 서구 주민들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 건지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서구는 전체적으로 문제가요. 경인고속도로 출입, 입출입구 문제부터 시작해서 갑 쪽에서, 그 다음에 여기는 공항고속도로에서 입출입구에서 차 굉장히 막히는 거 부분, 예, 교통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있고요. 재개발 재건축에 있어서 지금 모든 게 답보 상태인데, 어, 정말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주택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어, 대통령께서 삼십 년 이상 되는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대해서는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시기로 했고, 까다롭게 허가 부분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겠다고 했으니까 그 부분과 저도 발 맞춰서, 중요한 건 대한민국의 건설사라든가 시공사, 시행사들이 이 서구 쪽에 관심을 충분히 갖고 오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뛰어들겠습니다. 발벗고. 그리고 일단은 주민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예. 어, 저도 뭐 어느 지역에 오래 살았다 해서 맨날 다니는 길만 다니지 않습니까? 예, 그 바로 옆 동네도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꼭 이 지역에 산다 그래서 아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 기자님도 마찬가지일 테고, 지금 동네 사시는지가 어딘지 모르지만 그 옆 동네에 <laughs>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예, 그거는 에, 제가 볼 때 큰 문제는 아니고, 아, 주민들과 계속 듣고 경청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저는 원래 기자 때도 민원 해결사였습니다. 해결하는 데는 박종진입니다. 열심히 해결해서 국민들 한 명 한 명 주민들 얼굴 기쁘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